네, 용가리 뚱뼈 TV의 뚱뼈입니다. 아, 진짜 구독자 올리기가 진짜 힘드네요. 100명 찍기가 이렇게 <laughs> 힘들 줄은 몰랐습니다. 이게 97명에서 99명 사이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지금 한 달 넘게 그러고 있는데, 딱 100명 찍으면 많이 좀 구독 좀 될 것 같은데 <laughs> 죄송하지만 좀 누가 딱 100명이 될지 모르겠지만 좀 100명 딱 한 명만 딱 구독 좀 <laughs> 해 주십시오. 100명 좀 넘게. 아, 그 100명 선이 진짜 넘기 힘듭니다. 예. 이제 저도 이제 교대를 이제 알바생하고 이제 교대를 해야 될 시간이 점점 다가와서 이제 물건 좀 채워놓고, 그리고 알바생한테 넘겨주고 저는 이제 쉬러 이제 좀 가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뭐 템프로라는 사람 <laughs> 댓글 안 쓰네요. 이제 포기했나요? 저는 이유를 알고 있습니다. 그럼 벌 받아요. 벌 받아. 예, 이상입니다.